안녕하세요. 완도수산입니다. 30미 병어를 건조했는데요. 3마리 45,000원, 5마리 75,000원씩 판매하고 있습니다. 손질은 저희 형부가 했는데요. 정말 손질을 깔끔하게 깨끗하게 하고 했습니다. 그만큼 물 좋은 걸로 경매받아서 바로 손질한 병어입니다. 보시다시피 굉장히 선도가 좋고요. 안에도 깨끗이 했습니다. 그리고 무안 세발낙지를 경매받았는데요. 저희 지금 낙지집이잖아요. 그만큼 낙지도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가격대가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 세발낙지, 중소뻘낙지, 중뻘낙지 하고요. 사이즈별로 다 있으니까 한번 이렇게 가격 좋을 때 드셔보시는 거 어떨까요? 진짜 저희는 무안 뻘낙지만 판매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그만큼 좋은 거 판매하고 있고요. 지금 이제 가을 숫꽃게가 나오고 있잖아요. 저희는 이제 살아있는 걸 경매 받은데요. 보시다시피 저희는 살아있는 거 경매 받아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가을 숫꽃게는 살이 꽉 차지 않습니다. 그건 알고 계셔야 되고요. 살이 연한다는 거 알고 계시고 수율은 60%에서 70%까지입니다. 그리고 오늘 중대 먹갈치도 경매를 받았습니다. 지금 굉장히 많이 나가고 있고요. 드시는 분들마다 정말 맛있게 드시고 있다고 재주문이 많은 중대 먹갈치다. 그만큼 맛있는 중대 먹갈치입니다. 그리고 저희가 칠석 참조기도 이제 경매 받을 예정인데요. 이게 칠석 참조기 같은 경우는 속씨알이 많이 자라요. 그건 어쩔 수가 없는데 이것보다 좀 더 잔 거는 가격대가 좀 더 저렴했는데 이렇게 잇단이 좀 더 사이즈가 좋은 거는 가격도 좀 더 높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목요일 아침이다. 드디어 목요일 안내. 벌써 시간이 너무 빨리 흘렸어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오늘 병어 주문이 굉장히 많습니다. 병어 주문이 많은데 정말 가격대가 높았습니다. 정말 그 5월달 병어만큼 더 그것보다 훨씬 넘어가고 있어요. 갑자기 이제 폭등하고 있는데 병어를 제가 말씀드렸는데 뒤쪽 라인에서 병어를 경매 받았는지는 이제 좀 이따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만큼 병어가 굉장히 가격대 갑자기 높아졌어요. 그만큼 추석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걸 이제 느껴지고 있습니다. 곳곳에 병어가 있어도 가격대가 정말 높았고요. 정말 저희가 손을 못 댈 정도로 가격이 높다는 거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판장에는요, 이렇게 목포 먹갈치 밭입니다. 그만큼 목포 먹갈치를 많이 잡아왔습니다. 근데 작년에 이맘때쯤이면 정말 목포 먹갈치 이제 가격이 엄청 올라갔는데요. 지금은 가격대가 많이 높은 편은 아닌 것 같아요. 그만큼 가격대가 저렴하기 때문에 이번 주에 이제 배가 다 들어올 예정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가격 좋을 때 한번 이렇게 목포 먹갈치를 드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점점 더 먹갈치가 점점 더 자라고 있습니다. 그만큼 사이즈가 좀 더 커지고 있고요. 좀 이따 영상을 찍었는데요.
드디어 이제 마리갈치가 나왔어요. 마리갈치가 나왔는데 한 10짝도 안 나왔어요. 근데 보시면 이제 중대갈치가 있고 그 밑에 사이즈 이제 나오잖아요. 이제 마리갈치 나왔는데 이게 다예요. 마리갈치가 이게 다이기 때문에 가격대가 상당히 높았다는 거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만큼 아직까지는 갈치가 좀 더 자라야 이제 마리갈치가 나오는데 가장 가격이 쌀 때 어느 때냐? 봄이에요. 왜냐면 그때 마리갈치가 어마어마하게 많이 나오고 작은 갈치가 적게 나와요. 그때 작은 갈치가 가격이 비싼 편이에요. 그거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앞쪽 라인에서 영상을 찍었는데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오늘도 목포 먹갈치 밭이고요. 먹갈치가 더 자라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만큼 목포 먹갈치 드셨던 분들이 진짜 극찬을 하시고 저희 이제 80대, 90대 어머님들이 이제 드셔보시고 내장은 터지는 것은 이제 신경을 안 쓰는데 너무 싱싱하대요. 근데 드시면은 너무너무 맛있어가지고 계속 재주문이 정말 많습니다. 그만큼 맛있는 목포 먹갈치고요. 그만큼 맛도 좋고 맛있는 목포 먹갈치라고 알 수 있습니다. 그만큼 맛있어요. 정말 맛있기 때문에 드셨던 분들이 계속적으로 주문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계속적으로 목포 먹갈치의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계속 이제 어민들이 목포 먹갈치만 잡아오는 것 같아요. 계속 잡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목포 먹갈치를 잡아오고요. 근데 계속적으로 가격대가 굉장히 싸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말 추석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이렇게 목포 먹갈치가 풍년이다 보니까 가격이 굉장히 저렴할 때예요. 정말 목포 먹갈치 가격이 아주 오르거나 그러진 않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같은 시기에도 드시는 건 좋을 것 같습니다. 무 넣고도 졸임해줘도 좋고요. 그리고 정말 병어를 정말 구입을 해야 되는데 저희 중매한테 제가 말씀을 드렸거든요. 비싸도 무조건 경매를 받아오라고 했는데 모르겠어요. 아직 연락이 없는데 이제 덕자의 철이 지나갔지만 병어 이제가 가격이 높다 보니까 얼마큼 사고 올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저희가 반건조 병어도 사고 있고요. 저희는 이렇게 자망배에서 이제 민어가 나왔잖아요. 민어 같은 경우는 뭐랄까요? 저희는 하루판장에서 민어를 받아요. 아직까지는 저희가 생각할 때는 좀 더 싱싱한 게 하루판장이거든요. 저희는 자연산 민어를 하루판장에서 경매를 받기 때문에 민어 좋아하신 분들은 저희한테 꼭 연락 주시고 항상 싱싱한 자연산 민어 수치로 경매를 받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민어 수치로 이렇게 경매를 받는다는 거 알고 계셔야 돼요. 암치하고 수치하고 경매가가 다르고요. 하루판장하고 서로판장하고 경매가가 다르다는 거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만큼 저희는 자연산 민어를 하루판장에서 경매를 받고 있습니다. 오늘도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 부탁.